크게 손해보는 노년 취미 탑삼. 노후의 취미는 삶의 활력소가 됩니다. 하지만 잘못 선택하면 돈과 건강을 동시에 잃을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손해보는 취미 세 가지를 하트 두 번 톡톡 해주시면 바로 알려드립니다. 과도한 골프 모임, 장비 그린피 회비 등 지출이 큼. 사교는 좋지만 재정 부담이 큼. 즐기되 지출 규모는 반드시 조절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해외 낚시 여행 장거리 이동 장비 숙박비로 비용 과다, 체력 소모와 건강 위험. 취미가 여행으로 변질되면 손해가 커집니다. 사행성 오락 경마 도박 온라인 게임 중독성 강하고 재산 손실 위험, 가족 관계까지 악영향. 재미로 시작해도 결국 손해만 남습니다. 생활조언. 노후 취미는 돈이 덜 들고 건강을 챙기며 사람과 교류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걷기, 텃밭 가꾸기, 독서, 봉사활동 같은 취미는 지갑 부담이 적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참고하셔서 건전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